올림포스 전국연합 고등학교 2학년 14강의 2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according to 무엇 무엇에 따르면이란 뜻이죠. 뭐 모두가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자, many philosophers, 많은 철학자들에 따르면 there is 있대. 뭐가 있대? Purely, 순전히, 순전히 뭐 하는 거? 논리적인 이유가 있다. 자, 뭐에 대한 논리적인 이유가 있느냐면 why, 왜 과학은 will never be able to, 결코 할 수 없는지, 설명을 할 수 없는지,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는지에 대한 그러한 순전한 이유가 있다. 순전히 논리적인 이유가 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캐치할 수 있는 것은 두 가지지. 하나는 science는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다. 그리고 또 그것에 대한 이유가 있더라. 그럼 여기서는 그 이유에 대해 설명을 하는 거겠지. For in 자, 여기서 for는 이유를 얘기하는 거지. 왜냐하면이라고 하는 거, 대답을 하기 위해서 전조적인 행위를 하고 있는 거지. In order to explain something, 무언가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whatever it is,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whatever 무엇이든 간에, 무엇이든 간에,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우리는 need to 필요하다. invoke 할 필요가 있다. invoke는 언급하다 라는 뜻이지. 그래서 무언가를 다른 무언가를 언급할 필요가 있대. 그러나 what explains the second thing? 자, 두 번째 거지. 그러니까 다른 무언가가 지금 여기서는 second thing이 되는 거야. 그럼 그 두 번째 것은 무엇이 설명할까? 첫 번째 것을 위해서 다른 무언가를 끌어들여 가지고 설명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그 다음 것은 도대체 무엇이 설명을 할까? 라고 하는 연쇄적 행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자, 그래서 to illustrate. 자, illustrate 하면은 무슨 뜻입니까? 원래 삽화를 넣다, 뭐 그림을 그리다, 뭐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설명을 하다라는 뜻이야. 특히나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다라는 의미가 되지. 그래서 설명을 하기 위해서 recall that, that 이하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recall 하면은 떠올려보자. 소환하다, 떠올리다. 뉴턴이 뭐 했다는 거? explained 설명을 했지. 뭐를? diverse range of the phenomena. 자, 뭡니까? 이거 지금 이거 보면은 현상들 이런 맞죠? 복수형이라는 거지. 자, 그래서 복수형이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고 단수형은 어떻게 생겼어, 그럼? 이게 단수형이 되겠지. 자, 그래서 그런 현상들의 다양한 범위를 설명을 했지. 뭘 사용을 해가지고? using his law of the gravity. 뭐에 대한 것을 얘기한 거야? 자, 중력의 법칙에 대해서 설명을 한 거야. 중력 법칙을 사용해서 매우 다양한 현상들을 설명을 했다는 거야. 자, 그러나 what explained the law of the gravity itself? 자, 그 중력의 법칙 그 자체는 무엇이 설명하지? 그 자체는 무엇이 설명하지? 라고 하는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지. 그렇구나. 그치? 그럼 이 second thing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고. 지금 이 using은 지금 분사구문이 됩니다.
자, 만약에 someone 누군가가 ask 물어보지, why all bodies exert a gravity attraction on each other, 서로 서로에게 중력적인 끌림 을 exert 발휘하다. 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뭐 만들어지다, 뭐 힘을 내다 이 정도 되겠지. 모든 물체들은 왜 중력적인 끌림을 서로 서로에게 나타내는 것일까? 자, 여기서 why 의문사가 되겠지. 의주동, 아니 미안하다. 의주동 이렇게 되는 거겠지. 간접 의문이 된다는 얘기야. 자, 한다면, 물어본다면 what should we tell them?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얘기를 할까? 뉴턴은 had no answer to this question. 이 질문에 대해서 아무런 대답을 할 수 없었다. In Newtonian science, 뉴턴 시대의 과학에서 the law of the gravity는 중력의 법칙이라는 것은 was a fundamental principle, 아주 근본적인 원칙이다. 자, 설명을 하지. 이것은 설명을 한다. Other things, 다른 것을. But 그러나 could not itself be explained. 자, 설명이 되어지지는 못한다. 그 자체는. The moral generalized. 자, the moral generalized 하면 뜻이겠습니까? 자, moral이 무슨 뜻인데 여기서는 교훈이지, 교훈. 그래서 교훈은 일반화된다. However, 여기서 however라고 나서 콤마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없다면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라는 뜻이죠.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뭐 하더라도 much the science of the future, 미래의 과학이 can explain, 설명을 아무리 많이 하더라도 이렇게 되겠지. 자, 미래의 과학이 아무리 많이 설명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can이니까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the explanation it gives, 이것이 주고 있는 설명은 explanation 설명 will have to 뭐 해야 됩니다. make use of the certain fundamental law and principle. 자, 근본적인 어떤 특정한 근본적인 법칙과 원리의 사용을 해야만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거는 뭐야? 두 번 second thing이 항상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지. 자, since. 여기서 since는 무슨 뜻일까요? 뭐뭐 때문에 라고 하는 이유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Nothing can explain itself. 자, 그 자체로 설명이 되어진, 그 자체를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없기 때문에 it follows that that 이하가 따르게 된대. 적어도 some of these law, 이러한 법칙과 원리의 몇몇 개들은 will themselves remain unexplained. 그 자체가 설명이 되어지지 않은 채로 남게 될 것이다. 지금 여기서는 지금 will remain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남게 될 것이다. 지금 여기서 그럼 그 자체는 뭐가 되겠어? 이거는 지금 강조의 의미를 가지고 있겠지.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설명이 모든 것을 할 수 없다. 과학이라는 것으로 모든 것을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 이유는 뭐 때문에? Second thing. 뭐기 때문에? 그 설명을 하고 있는 다른 무언가가 또 설명이 되어져야 되니까. 이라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주제문은 어디 있을까? 주제문은 선생님이 보기에는 여기서는 참 뭐 지금 6번 문장이 제일 적절하지 않을까 싶어. 일반화가 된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가 주제가 되는 것이 적절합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어법 봅니다. According to 하면 무엇 무엇에 따르면이라는 뜻이고요. 자, 이거 봐봐. Fully 하면은 부사가 되지. 지금 logical이라고 하는 형용사를 꾸미고 있는 것입니다. Reason why 이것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여기서 for는 접속사로서 왜냐하면이란 뜻이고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whatever 무엇이든 간에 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여기서 that은 뭘까? 접속사지. 접속사야. 자, 그 다음에 using, 이건 분사구문으로서 사용을 해가지고 이 형상들을, 다양한 형상들을 설명을 했다. 자, 근데 그 자체는 지금 여기 재귀대명사가 상당히 자주 나타나는데 그것이 지금 대부분 다 강조용법으로 사용되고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고. 자, why all bodies assert. 자, 의주동 뭡니까? 간접의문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런 것 좀 소소하긴 한데, answer 다음에 to가 나타나게 되면, 명사 다음에 to가 나타나게 되면 뭡니까? 무엇 무엇에 대한이란 뜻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answer 다음에 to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걸 기억을 합시다. 자, 지금 여기서는 지금 그 자체가 설명되어진다. 자, itself 지금 이것도 강조가 겠죠. 자, however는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라는 뜻이고요. 뒤에 있는 it gives가 지금 explanation을 꾸미고 있는 형태. 그건 당연히 가운데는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것이겠습니다. Since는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의미이고요. At least는 적어도라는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것도 좀 중요한 것 같은데, unexplained 지금 PP형으로 나타나긴 했는데, 이거는 형용사지, 결국은. 그래서 지금 remain 같은 경우는 형용사를 반드시 뒤에 붙기 때문에 형용사 형태, unexplained 형태가 나타나게 됐다라는 것도 같이 기억을 하도록 합니다. 자, 여기까지.